여러분 축하드립니다. 드디어 이 백일 통독의 마지막 날을 맞이했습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삼 절 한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기록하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시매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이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참 놀라운 말씀입니다. 이 말씀 보게 되면은 우리의 모든 이 땅에 살았던 삶에 대해서 기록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의 나라에는 두 권의 책이 있습니다. 한 권의 책은 생명책입니다. 요한계시록도 여러 차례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계시록 이십 장 십이 절 말씀에도 말씀하기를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는다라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행위는 딴 게 아닙니다. 예수를 믿었다. 그래서 구원받고 거듭났다. 새 영, 영원한 생명을 얻었다. 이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다른 행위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놀라운 행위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할 때 그때 우리는 새 생명을 얻게 되고 거듭나게 되고 새 사람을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는 그 순간에 우리는 거듭날 뿐만 아니라 우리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의 나라를 가는 모든 사람들은 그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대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은 이제 죽은 다음에 천국 들어갈 때마다 문지기 우리 사도 베드로가 또 이름, 이름을 대라 할 때에 이름을 대면은 생명책에 이름이 있는 걸 다 조사한 다음에 아, 이름이 있구나 들어가라 이런 것처럼 됐다고 말하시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보니까 이렇게 구원받은 사람들이 이름이 적혀있는 생명책 말고도 또 다른 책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말라기에서는 기념책이라고 말씀했습니다. 말라기 삼 장 십육 절 말씀에는 그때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하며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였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오늘 요한계시록 십사 장 말씀에는 바로 우리의 모든 행위를 기록했다라고 말씀을 했죠.
그런데 이 말씀에서 우리가 지금 묵상할 때에 상당히 인상 깊은 것이 있습니다. 어, 기록했는데 성령께서 거기에서 증언하셨습니다. 성령이 그러하다라고 말씀했죠. 그래서 이 말씀 속에서 볼 때에 주님 앞에 기록되는 이 기념책에는 이 땅에서 우리가 주를 위해서 수고한 것이 기록된 책이고 이것은 상 주는 책인 것입니다. 벌 주는 책이 아니라 상 주는 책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땅에서 주를 위해 수고한 모든 것이 기록되는 것이 아니라 내, 내 방식으로 내 뜻을 따라서 이것이 바로 주를 섬기는 것입니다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에 의해서 살았던 것만이 기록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사는 모든 삶이 다 기록되는 것이 아니라 어떤 것이든지 성령의 능력으로 주를 섬긴 것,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주를 섬긴 것, 이것만 기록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 땅의 삶에서 그냥 이것이 주를 위한 나의 방식이다 하지 마시고 언제나 성령님, 제가 뭘 하기 원하십니까? 질문이 필요하고요. 그래서 주의 뜻인 줄 알게 된다면 그 일을 할 때도 내 능력과 내 힘과 내 지혜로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면서 성령의 충분함으로 맡긴 일을 감당할 때 이것만 주께서 책에 기록하시고 거기에 따라서 상 주신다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스가랴서 말씀에도 주님 나라에서 봉사하는 것을 말씀하는 내용이 사 장에 있지 않습니까? 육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했죠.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신으로 되느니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나의 힘, 나의 방법, 나의 노력으로 하는 것은 주께서 카운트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성령의 능력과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서 수고한 것만이 주께서 카운트하신다, 이 말씀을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에도 주께서 제자들에게 주의 하나님 나라 일을 다 말씀하신 다음에 팔 절에 말씀했죠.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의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까지 이르러서 내 증인 되겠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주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부터 건져내셔서 약속의 땅으로 가고자 하실 때에 이 일을 모세에게 맡기셨죠. 그때 모세를 부르실 때에 불붙는 떨기나무 가운데서 모세를 부르셨습니다. 그를 통해 말씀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명을 성취할 때에는 내 힘과 능력이 아니라 오직 성령의 능력과 인도하심을 따라서 해야만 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떨기나무는 아무것도 아닌 볼품없는 나 자신을 말한다면 거기에 불이 붙은 것은 바로 그런 사람을 통해 일하시는 성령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이 요한계시록이 마지막으로 말씀하는 것은 우리의 모든 평생에 내 뜻대로 내 방식대로 내 힘으로 주를 섬기지 말고 언제나 주의 뜻대로 그리고 그걸 이루는 방식도 항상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면서 성령의 능력으로 주를 섬기는 것, 주님은 이것을 몽땅 다 카운트하시고 기록했다가 상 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날마다 주의 뜻을 구하십시다. 오래 사는 것도 중요한 것도 아니고 세상이 볼 때 많은 일을 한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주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성령의 능력으로 주를 섬긴 게 중요합니다. 내 힘으로 열심히 일을 많이 한 것은 세상에서는 인정받을지 모르지만은 영원한 나라 안에서는 계산이 안 되는 것이에요. 오늘 이 말씀 우리 가운데에 오직 주의 뜻을 따라서 주를 섬기되 또한 성취하는 방법도 오직 성령의 능력을 늘 구하면서 섬기는 것이 엄청 중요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의 뜻대로 사십시다. 그리고 항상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십시다. 그러면 주께서 반드시 그날에 상 주실 것입니다.